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꽁's패밀리의 꽁스 인사드립니다. 매니저 모드 저번부터 이제 출시한다고 했는데 많이 늦었죠. 응? 왜 늦었는지 알아요? 제가 이거 준비하느라고. 이제 새 메타가 완전히 바뀌었잖아요. 바뀌었으면은 뭐다? 여기에서 이제 앞서 나가야 된단 말이에요. 근데 다들 이제 초기화 시켜놓고 다들 새 출발 하셨잖아요. 그때 제가 이제 예언을 하나 했죠. 뭐만 있으면은 부를 창출할 수 있다. 다들 거기에서 삘이 빡 오신 분들은 아마 저처럼 이렇게 만드셨을 겁니다. 하지만 그 말을 그냥 무시했으면은 아마 이거는 다 물 건너 갔겠죠? 예? 저는 그래서 부를 창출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다 만든 겁니다. 이해하셨죠? 자, 그리고 제가 매니저 모드 이제 알려드리기 전에 한 가지 더 좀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은, 제가 조회수에 비해 구독자가 너무 없어요. 너무 없어. 그래서 제가 정말 희귀 꿀팁 같은 경우는 이제 제가 이제 방송으로 안 내보낼 거예요. 왜? 저희 구독자들만 좀 이제 좀 꿀빨시라고, 이제 방송으로 좀 이제 안 내보내고, 왜냐면은, 이게 좋은 꿀팁 받아가면서, 공짜로 막, 공짜 심리. 그냥 받아가시는 분들만 많더라고. 몰라요. 그냥 좀 얄미워. <laughs> 좀 얄미워가지고, 제가, 저희 단톡방 있죠. 단톡방에다가만 이제 이런 이 희귀 꿀팁 같은 경우는 단톡방에다만 올릴 겁니다. 이해하셨죠? 그런 거 좀 양해 부탁드릴게요. 희귀 꿀팁 괜히 이제 그 방송으로 나가면은, 구독자분들도 많이 써먹어야 되는데 별로 못 써먹어. 그러니까 좀 억울하더라고. 뭔가 모르게. 그리고 부계정 TP 많이 버는 방법, 뭐 이런 것들, 이런 희귀 꿀팁 같은 경우, 그리고 TP 옮기기도 새로운 방법이 나왔습니다. 이런 거 궁금하신 분들은 카톡방에 오셔가지고 활동을 적극적으로 하시면은 제가 거기에 이런 꿀팁들을 이제 올려드릴 거예요. 이해하셨죠? 그런 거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오늘 매니저 모드, 순간 까먹었네. <laughs> 매니저 모드에 대해서 이제 설명드릴 건데, 간단하게 설명드릴 거예요. 간단하게. 여러분들 좀 이제 이걸 좀 길게 하면은 이게 결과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더라고. 그래갖고 간단하게 이제 설명을 드릴 건데, 일단 그래도 간단하게 이제 설명하기 전에 기본적인 이제 세팅이 필요할 거 아니에요. 기본적인 이제 세팅부터 이제 일단 설명을 드릴게요. 기본적인 세팅은 정말 말 그대로 기본이에요. 이게 갖춰져 있어야 다른 걸 할 수가 있어. 그래서 크게 뭐 경기할 때는 크게 이제 중요하진 않지만 그래도 이 기본적인 거를 갖춰놔야 무언가가 진행이 되니까 일단 이걸 빠르게 좀 설명드릴게요. 자, 먼저 이제 속도 같은 경우는 빠르게는 왜 빠르게를 했냐? 내 팀이 상당히 강해. 그러면은 빠르게 하세요. 그리고 좋지도 않고 나쁘지도 않아. 그럼 중간. 그리고 느리게는 내 팀이 이제 좀 많이 이제 허접해. 그럴 때 이제 좀 느리게 하세요. 왜냐하면은 빠르게 진행하다가 다 뺏기니까. 이해하셨죠? 그리고 이제 짧은 패스 위주는 뭐냐 하면은 일단은 내 팀이 상당히 막 이렇게 드리블을 잘해요. 예를 들어서 롱패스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 로또잖아. 물론 롱패스를 해도 돼요. 내가 내 팀이 강하면은. 하지만 이 로또 방식보다는 좀 안정감 있게 짧은 패스 위주로 이제 해주시는 걸 추천드리고요. 내 팀이 너무 약해. 너무 약하다 하시면은 롱패스 위주로 하세요. 로또를 바랄 수밖에 없어요. 짧은 패스 위주로 이제 진행하다가 싹 다 뺏겨버리니까 롱패스 위주로 이제 하시는 걸 이제 추천을 드릴게요. 그리고 이제 포지션 같은 경우는 일단은 내 팀에 막 이렇게 미드필더 애들이 슛을 되게 잘 넣어. 그리고 수비도 되게 잘해. 활동량이 높음. 이런 애들이 있죠. 이런 애들이 있을 때는 자유를 추천을 드리고요. 조직적인 같은 경우는 일단은 분포가 잘 돼 있어. 공격수는 공격수의 이제 그 나름대로 이제 그 슛을 잘 넣고, 그리고 미드필더 애들은 패스 위주의 이제 그 선수들이고, 그리고 수비는 이제 수비 위주의 이제 선수들이라면은 그냥 조직적으로 하세요. 이해하셨죠? 이렇게 내 팀의 성향에 따라서 일단은 이거를 조정을 해 놓으세요. 그리고 내 팀이 그지 같다. 그러면 이제 수비 강조. 아, 내 팀이 너무 강하다. 게겐프레싱. 이해하셨죠? 이렇게 이제 세팅을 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공격도 마찬가지예요. 요쪽 라인은 내 팀이 좀 약했을 때, 그리고 요쪽 라인은 강했을 때, 그거를 본인 이제 팀 성향에 따라서 이것도 이제 바꿔주시고요. 그리고 이제 수비 같은 경우는 이 전방 압박을 이제 해놓는 이유가 뭐냐면은, 일단은 그 롱패스 하시는 분들보다, 이거 저는 이제 오토를 거의 돌리거든요. 그러니까 롱패스 위주라면은 후방 압박을 이제 하셔야 되는데, 대부분 롱패스 위주를 잘 안 해요. 그렇기 때문에 전방 압박 쪽으로 그냥 해놓고 저는 이제 그 오토를 돌리는 거예요. 근데 이걸 계속 지켜보시는 분들은 이제, 아, 상대방이 롱패스 위주다 하시면은 후방 압박을 하시고, 짧은 패스 위주다 그러면 전방 압박을 해주시면은 이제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공격성 같은 경우는 내 팀이 이제 좀 이제 많이 딸린다 하면은 협력 수비, 그리고 내 팀이 강하다 하면 대인 수비, 그리고 지역 수비 같은 경우는 그냥 저 같은 경우 오토를 많이 돌려갖고 이제 지역 수비로 이제 해놓은 거고요. 그리고 이제 수비 간격 같은 경우는 저는 적당하게 한 이유가 오토기 때문에. 근데 예를 들어서 포메이션을 보고 상대방, 그러니까 이렇게 넓게 분포가 돼 있다 선수들이, 그러면은 넓게 하시고, 좁게 분포가 돼 있다 그러면 좁게 하시고, 이해하셨죠? 그렇게 하시면 돼요. 간단하죠? 그냥 기본적인 세팅, 이 기본적인 이제 세팅을 마무리 했으면은 가장 중요한 건 뭘까요? 이 매니저 모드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보상이에요. 보상. 그죠? 보상을 많이 받는 거, 최대한 받는 게 가장 중요한 거 아닐까요? 피챔 올라가는 거? 그거 중요하지 않습니다. 아니, 중요하긴 하죠. 중요하긴 한데 이 피챔 올라가는 거를 내 팀이 상대적으로 상당히 낮은데 올라가려고 발버둥 치는 분들이 상당히 많아요. 그냥 지금 내 현재 자리가 내 자리인 거예요. 내 팀에 맞춰져 있는 자리예요. 이해하셨죠? 물론 안 보이는 점수가 있고요. 안 보이는 컨디션이 있어요. 그걸 이용해 갖고 그러니까 피챔을 딱 한 번은 찍을 수는 있어요. 그걸 이용해서 그런 방법까지 이제 여러분들한테 이제 설명을 드릴 거예요. 자, 그러니까 안 되는 걸 억지로 하려고 하면은 스트레스 상당히 많이 받아요. 이 승패는 중요하지가 않아요. 이 승패는 전혀 중요하지가 않아. 그냥 내가 있는 자리가 내 자리인 거고, 그 자리에서 보상을 극대화 받는 게 최종 목표인 거예요. 이해하셨죠? 괜히 스트레스 받아가면서 한 번 져갖고 막 스트레스 받고 막 한 번 이겨갖고 막 이렇게 기뻐하고 그럴 필요가 전혀 없다라는 거예요. 이해하셨죠?
여기까지. 그러니까 보상을 어떻게 하면 최대로 받냐. 일단은 8번의 이제 보상이 주어져요. 8번의 보상이 주어지는데, 내가 이제 보상 받을 이제 그 횟수가 다 끝났다. 그러시면은 패작을 하세요. 왜? 이유는 그냥 간단해요. 안 보이는 컨디션이 있기 때문에. 지면 질수록 컨디션이 강해져요. 제가 그걸 많이 느꼈어요. 지면 질수록 컨디션이 강해져요. 그리고 또 지면 질수록 내 안 보이는 이 점수 있죠? 안 보이는 점수들이 내려가요. 그래서 상대적으로 매칭이 낮은 애들이랑 매칭이 된단 말이에요. 예를 들어서 제가 레전더리예요. 레전더리에 있다. 레전더리에 있으면은 레전더리랑 레전더리끼리 매칭이 되는 게 아니라 내 점수에 따라서 매칭이 돼서 내 점수가 상당히 높아져 있어요. 레전더리인데도 불구하고 점수가 상당히 높은 사람들이 많아요. 그래서 그 점수 때문에 랭커들을 만나요. 레전더리인데도 불구하고 랭커들을 만난단 말이에요. 그러기 때문에 내 보상 받을 걸 다 받았다 하시면은 패작을 하시고 그 다음에 다음 보상 받을 거를 기다리시면 돼요. 자, 그리고 피챔 올라가는 거. 내 팀이 정말 피챔에 올라갈 그 팀은 아니에요, 솔직히. 하지만 피챔은 한 번은 찍어야 돼요. 왜? 왜 찍어야 되냐? 여기 승격 보상을 받아야 된단 말이에요. 레전더리까지 그러니까 올라가가지고, 스킬 부스터, 그리고 이거 뭐, 그 각성 재료, 이걸 받으셔야 될 거 아니야. 이걸 받기 위해서는 어떤 게 필요하냐? 여러분들, 이 안 보이는 점수가 있다고 했잖아요. 안 보이는 점수. 이거를 싹 다 계속 패작을 하시면서, 어디까지 내려가시냐? 저 아마추어까지 내려가세요. 그러면은 내 점수가 초기화가 될 겁니다. 초기화가 되시면서, 거기서부터 이렇게 쭉쭉쭉쭉 올라가시면은 점수가 쌓이긴 쌓이겠죠? 하지만 빠르게 올라가시면 올라가실수록 점수는 최대로 낮으면서, 그래서 매칭이 낮은 애들이랑 매칭이 되겠죠? 그러면서 계속 이제 올라가실 수가 있어요. 뭐, 그 팀에 따라서, 응? 팀에 따라서 피챔을 갈 수도 있고 못 갈 수도 있지만, 그래도 최대한 보상을 받기 위해서는, 그 시즌 끝나기, 그러니까 시작을 하고 난 다음에 그러니까 피챔이신 분들은 시즌이 시작되는 동시에 다시 리셋한다 생각을 하고 그냥 쭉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가세요. 그래야 이 승격 보상을 받을 수가 있으니까. 그리고 내가 예를 들어서 뭐 레전더리다, 아니면 월드 클래스다, 응? 이러신 분들은 시즌이 딱 시작이 됐을 때 바로 패작을 하시고, 아니면은 바로 전날 있죠. 그 시즌 하루 남겨놓은 날, 그때 싹 다 내려가시고, 그 다음에 승작을 하세요. 응? 여기 어디야? 아마추어까지 가시고, 그 다음에 하시면은 운 좋으면은 피챔에서 마무리가 됩니다. 이해하셨죠? 피챔에서 마무리를 하실 수가 있어요. 그런 식으로 보상을 극대화로 받으시면 돼요. 그냥 다른 거 신경 쓰지 마요. 승패에 신경 쓰지 마요. 내 자리가 어느 자리, 거기에 그냥 만족하면서 계속 그 자리에서 보상을 극대화로 받으시고, 자, 이제 시즌이 이제 끝나는 시점이나 시작 시점, 이때 패작을 하셔가지고 보상을 받으세요. 그리고 만약에 예를 들어서 레전더리 사람들이 피챔에 가서 이제 그 보상 TP 100만원 이걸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하루 전날, 아까 얘기했죠? 하루 전날 마무리를 그러니까 쭉 내려갔다가 딱 이제 거의 끝나기 직전에 쫙 올려갖고 피챔에서 마무리를 하시고 다시 한번 하셔야 돼요. 그러신 분들은 다시 한번 하셔야 돼요. 왜? 승격 보상도 받아야 될 거 아니에요. 그죠? 승격 보상을 받기 위해서는 다시 한번 패작을 하시고 다시 올라가시면 돼요. 그래서 그 100만 TP도 받으시고, 그리고 요거까지 싹 다 이제 챙겨 가시면은 좋으실 것 같습니다. 이해하셨죠? 왜 그런지 그거는 생략하겠습니다. 어쨌든 오늘 방송 좋으셨다면, 괜찮으셨다면은 좋아요, 구독 눌러주시고 카톡방에 오세요. 카톡방에 오시면은 이것보다 더 좋은 꿀팁을 좀 더 빠르게, 누구보다도 빠르게 좀 받아가실 수가 있어요. 이해하셨죠? 네. 카톡방 많이 놀러 오시고요. 오늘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네.